지난 2015년 8월 창립, 2016년 창립 전시회를 개최하고 회원들과 활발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지역 서예인들의 모임인 청필락회의 제6회 전시회가 ‘사랑이야! 부활’이라는 주제로 순천문화예술회관 제1, 2전시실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8월 7일부터 11일까지 개최되는 이번 전시회는 회원 및 지도교수 등 총 26명의 다양한 작품이 전시되고 있는데 코로나19로 지역 문화예술계가 침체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청필락회 회원들의 열정이 담긴 작품 활동이 이번 전시회를 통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창립전을 시작을 해서 매년 실시하여 올해 여섯 번째의 전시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청필락 회원은 회원 간에 서로 친목과 또는 이해와 협력으로 열심히 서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지역사회와 공명진동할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청필락 회원님들 작품 준비하시고 이 더운 날씨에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무부활 오하가련입니다. 만일에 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얼마나 가련한 존재인가 라는 뜻으로 만들어 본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철의 삼위인곡은 이번 우리 청필락 6번째 전시회 주제인 사랑이야 하고 같은 맥을 잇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윗부분에는 텅 비어있는 모습을 찍었고요. 그리고 아래는 글자로 꽉 채워서 이 장면이 두 개 장면이 좀 대비되게 해서 관람객들이 그 차이를 좀 극명하게 알아차릴 수 있게끔 표현을 했습니다.
‘사랑이야 부활’이라는 주제로 개최되고 있는 청필락회의 이번 전시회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에게 서로 격려하며 다시금 사랑으로 부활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는 회원들의 마음이 작품 하나하나에 담겨 있습니다.
최재근 회장은 사랑이 있는 곳에 이해와 용서, 화합이 있다고 밝히고 전시회를 찾는 관람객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글을 음미하고 종이 위에 어린 귀한 이야기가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며 이번 전시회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창립 이후 가청 이정숙 서예가의 지도로 매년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 청필락회는 회원들이 매년 전국 유수의 미술대전에서 상을 수상하는 등 지역에 역량 있는 작가들을 배출하고 있으며 생태문화도시 순천의 도시 이미지를 높이는 예술활동을 펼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